다름이 아니라 제가 방금 오디션을 보고 왔거든요. 근데 거기서 저 3분 정도 뭐 하고 나왔어요. 근데 그냥 3분 봐놓고 저한테 뭐 자기들이랑 색깔이 안 맞는데요. 제 색깔을 모르겠대요. 근데 제 색이 보이세요? 제 무슨 색깔인지 보이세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요 앞에 터미널 건너편에 청록다방에 근무하는 김양입니다.
안녕하세요. 여기는 맛있고 바삭한 땡땡치킨 땡땡치킨 1+1 할인.
저 아직도 그때 생각하면 군침 돌아요.
나 사실 그날 은행잎 하나 몰래 주워서 집에 가져왔다.
좋은 거 먹여야 되는데 먹지 마 그거.
나 몸도 좋고, 어? 막 이렇게 팔뚝도 있고 되게 섹시해.
그 말이 여기서 왜 나오지?
다시는 그런 생각하지 마.
너한테만큼은 좀 진심이었으면 좋겠다.
안녕하세요.
오늘 제 생일이에요.
이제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선배 나 데리고 살래요? 농담이에요.
가끔 생각난다. 잠들기 전에.
말해. 선배님.
너 지금 나랑 장난하냐? 어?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